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오 쪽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부터 자 십삼 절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너에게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하고 복된 역사 이루세요. 복된 역사 이루세요. 근데 우리가 오늘 이렇게 말씀 보면서 이제 한 가지 그 이렇게 중앙 집중형이 좋은데 분산형이 돼버렸어요. 그죠? 양쪽 가위만 많아지고 중간으로 오는 게 보기 좋아요. 아셨죠? 자, 그 같이 은혜 나누고 하려면은 그게 훨씬 낫고요. 어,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어, 은혜를 나누, 나누고자 하는데 선택에 미치는 영향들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같이 깨닫고자 합니다. 이게 잘 아는 말씀이죠. 아, 늘상 헌신 아니면은 하나님께 어떤 그 어, 어떻게 순종하며 헌신하는가에 대한 일들을 얘기했던 늘상 얘기되어지는 일들. 어, 저도 이 얘기를 보면서 그 생각을 하죠. 어, 여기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 이렇게 얘기를 해요. 향유 한 옥합. 어, 이 일들이 가지고서 주어지는 여러 가지 현상들은 많이 있다는 거예요. 많이 있어요. 자, 어, 여기서 일들, 이 가격이 얼마 정도 될까라는 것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한마디로 한, 아, 노동자가 일 년 정도 벌어서 모아야, 아, 살 정도의 가격이다 이렇게 본다면은 얼마나 일을 해야 될까요? 어, 안 먹고 안 쓰고 일 년 다 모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쓰면서, 쓰면서 이 향유를 살려면은 얼마나 많은 연수를 모아야 될까요? 근데 이거는 또 나중에 이 여인이 결혼하든지 어떤 일도 속에 귀중한 폐물도 된다고 말이에요. 그렇다면 더 귀중한 거죠. 자기 인생이 걸려있는 이야기잖아요. 전에 그 교회 리모델링 한다고 할 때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는지 몰라요. 근데 이제 난관이 있었죠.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일 년이 delay가 됐어요. 그 난관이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때가 돼가지고 어, 이천십칠 년 팔월 셋째 주인가요? 맞나요? 그쵸? 그때 이제 디데이가 돼가지고 시작을 할 때 조관영 집사님한테 그 얘기를 물었죠. 그 당시 청년이었으니까 자, 리모델링 하자. 구월 십일 날 입당한다. 무조건 입당한다. 어, 그리고 입당 예배 준비해야 되니까 삼 주 시간 준다. 빨리 해라. 이제 그래놨더니 어, 본인이 못해요. 이거. 그때 이해가 되죠. 왜냐면 이 심정이 이해가 돼가지고요. 왜냐면 그때 나타난 그 상황들이 어, 저한테 저도 어, 그냥 어, 애들 말로 뻑 같다 그러죠. 애들 말로 뻑 같다 그래서 머리가 띵 했는데 그때 한 얘기가 뭐냐면은 구월 십육일 날 어, 감리, 이제 건축사 시험을 보는데 그거 시험 봐야 자기 사월 달에 결혼하고 인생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런데 어, 리모델링 삼 주간 준비하다 보면 건축사 시험 못 볼, 저, 잘 준비 못 할 테고 이러면 떨어지면, 떨어지면 사월 달 결혼도 어, 물 건너 간 건지 안 건너, 안 건너갈지 몰라도 하여간 좀 곤란하겠죠. 위치가 이제 서 있을 테니까. 인생이 걸린 문제 속에서 어, 그때 했던 이야기가 어, 고민했죠. 딴 사람한테 맡길까? 안 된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안 돼. 그럼 네가 해야 된다. 실갱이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시험 준비 때 못 한다. 그럼 우리 또 삼 개월 지내서 해야 된다. 그건 우리도 안 된다. <laughs> 우린 빨리 입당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었던 차인데 그런 얘기를 한 거죠. 네 인생 하나님께 책임지는 게 낫겠다. 너 시험지 보는데 어, 감독관이 보는데 네 설계도 보고 얼마나 지나가냐. 일 분 이십 초다. 그럼 그 사이에 감동이 되고 이게 합격 점수가 된다는 거 어떻게 하냐? 사람 마음에 딸린 거죠. 그렇죠? 그 사람이 만약에 부부싸움하고 기분 나쁘게 왔다 그래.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제대로 보겠어요? 어, 그렇잖아요. 그죠? 시험지가 뭐 이게 기분 나빠 죽겠는데. <laughs> 그래서요. 근데 시험지 보는데 기분 좋다가도 사람이 이게 가끔 딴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갑자기 누구하고 싸웠던 거나 아니면 속상한 거, 기분 나쁜 거 생각이 막 들 때쯤 그 설계도를 보면 어떻게 해요? 그냥 에이, <laughs> 그래 넘어가죠. 이게 그런 게 시험이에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 얘기를 한 거죠. 나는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시험 감독관이 어, 네 설계도 보고 감동받도록 기도할 테니까 너는 이거 맞춰라. 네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감독관이 그때 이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어떻게 그걸 어, 그냥 내 힘만 가지고 하겠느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너는 해라, 나는 기도하마, 이렇게 해서 오케이 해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십 일날 입당하고 십육 일날 시험 보러 가는데 기도해주고 이제 이랬던 상황들. 그때 이제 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때 음, 아, 정말 그 결단하고 주의를 하는 게 이 향유 한 옥합과 같지 않았을까, 이제 그 생각을 하죠. 아마 그뿐이 아닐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그런 결단을 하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었던 그 모습을 보게 돼요. 보게 되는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귀중한 거예요. 근데 소중한 이 여인의 가치보다 제자들이 보는 가치는 뭐에 있어요? 구절에 보니까 어떻게 돼요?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이거예요. 비싼 값에 팔아. 왜? 어, 일 년 노동자 품삯이면 얼마나 대단해요. 그거 팔아가지고 하면 한참 사용할 수 있겠죠. 이야, 그거 팔아가지고 여기다 그 예수님께 헌금했으면 야, 우리 일 년 내내 잘 쓸 텐데, 뭐 이런 얘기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 얘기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나오는 거 반응들이에요. 반응들. 자, 한 옥합, 향유 하나인데, 그러니까 향유 하나에, 향유 하나인데, 향유 한 개란 말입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서 나타나는 현상들. 자, 여인은 어떤 모습이에요? 여인. 아, 그냥 여기다 써야 되겠네. 예수님의 관점이 있고, 여인의 관점이 있고, 그 다음에 제자들의 관점이 있어요. 관점이 일들을 보면서 느껴지는 거죠. 자, 여인은 어떻게 돼요? 머리에 부었어요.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여인은 감동받은 거죠. 주님 말씀에 헌신하고 싶은 영적 감동이 있었던 거죠. 감사의 감동이에요. 감동이 넘치니까 어, 그걸 기꺼이 그냥 예수님 앞에 헌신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감동이죠. 감동. 자, 제자들은 어때요? 팔 절에 보니까 어떻게 돼요? 분개하죠. 분개. 분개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열받았다 이거예요. 열받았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어때요? 자, 요거를 조금 이제 감사로 그냥 두고요. 감사의 일들이 넘치니까 한 거예요. 그 예수님은 어떻게 돼요? 아, 감동받았다. 감화 감동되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열납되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감사의 일들은 표현이 된 거예요. 표현. 그러면 이 여인의 속 내막의 이 감사의 감동과 표현을 제자들은 잘못 부른 거예요. 계산을 한 거예요. 계산. 계산해 보니까 아, 팔아서 비싼 값에 팔아서 썼으면 좋겠다. 계산한 거예요. 숫자적인 계산한 거예요. 자, 예수님의 감동은 뭐예요? 이 여인의 표현을 아시는 거예요. 여인의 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계산하니까 여인의 마음은 상관없어요. 그냥 자기네들 나름대로 계산하는 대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 예수님께서 받으시고 감동받고 하셔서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었는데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거다. 즉 예수님이 잡혀서 이제 고난받고 죽으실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거죠. 자, 우리가 이 관계 속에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요, 나도 어떤 일을 볼 때 나는 감동 표현해서 하는데 어떤 사람은 계산을 해가지고 폄하시킨다든지 무시한다든지 이럴 수 있어요. 자, 근데 예수님께서 이 표현을 보시고 감동을 하셔요. 열납하시는 거예요. 감동. 자, 그러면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서 불편한 마음이 들게 되죠. 여인은 예수님이 기뻐 받으시니까 좋긴 좋은데 어떻게 돼요? 제자들 때문에 또 불편하죠. 이런 관계들이 있죠. 그런데 결국은 제자들이 어떻게 돼요? 예수님 앞에 책망을 듣게 되죠. 책망을. 아, 그러면요, 책망 듣게 되고 예수님은 여인을 칭찬하고 칭찬하는 거예요. 칭찬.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우리 여인이 우리라고 하면 우리는 열심히 예배드리고 헌신하고 봉사해요. 하나님은 받고 감동을 하셔요. 근데 안 믿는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예?
여러분들 뭐라는 얘기 들었어요? 저는 미쳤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도레미 중에 미를 쳤다 이거죠. 도레미. <laughs> 미쳤다. 어, 여러분들 어떤 얘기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정신 나갔냐는 둥 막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시골에 있을 때 보니까 그 교인들이 제일 어려워했던 얘기가 뭐냐면, 어, 마을 입구를 통해서 이제 교회로 오니까 어이, 교회 가면 밥이 나와 떡이 나와 막 이랬대요. <laughs> 교회 가 막 이랬대요. 여기서 놀다가 막 그랬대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집사님은 마을 끝에 사는데 빙 돌아가지고 산을 통해서 논두렁 밭두렁 걸려서 마을 입구로 안 오고 뒤쪽 교회 뒤쪽 산으로 넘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그게 싫대요. 그게 싫. 바로 여기서 막 제자들 분개하는 얘기들, 비아냥거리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요. 근데 우리는 여기에 초점, 여인이 봉사할 때는 제자들의 말에 초점 맞춰야 돼. 주님의 말씀에 초점 맞춰야 돼. 주님의 말씀이죠. 그럼 우리가 여인의 입장이면 세상 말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주님이 감동받은 그 은혜의 아름다운 소망에 내 초점을 맞춰야 돼. 그죠? 하나님 받으시는 초점에 그 은혜에 초점 맞춰야죠. 근데 세상 말에 아, 우리가 이제 요 일들을 통해서 본다 그러면 어, 요 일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하면요. 우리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라고 얘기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감동을 이루기 위해서 살고요. 여긴 우리 자체 교인이라고 해서 성도, 그냥 성도라고 표현을 할게요. 성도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불신자, 안 믿는 사람, 뭐 세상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어, 자, 여인이 향유 한 옥합을 가져가서 그냥 얘기도 없이 그냥 버버렸어요. 자, 물어볼게요. 제자들이 분개하고 책망한다고 그 향유를 다시 다 쓸어 담을 수 있어요? 예? 그쵸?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아니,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여인이 그냥 제자들의 말 때문에 속상해가지고 막 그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우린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아, 누가 뭐라 해서 속상해 죽겠다고 내가 그냥 하지 말든지 뭐 하든지. 그죠? 일 열심히 하다가도, 그죠? 봉사 열심히 하다가도 누가 뭐라 했다고 조금 마음에 좀 기분 나쁜, 이런 기분 나쁜 계산적 얘기를 하면은 막 속상해서, 아, 내가 목사님 못하겠습니다, 이런 얘기 나오죠, 그죠? 근데 우리는 어디에 관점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감동, 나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관점을 가져야 돼요. 근데 대부분 다 여기에 관점을 가져요. 세상 사람. 그래서 신앙생활 하다가도 실족하는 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에 실족하진 않잖아요. 세상 소리에, 아니면 우리 계산적인 소리에 실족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실족해 하는 자는 정말 연자 맷돌 메고 바다에 던지우는 것이 더 나을 정도로 참담한 일이에요. 연자 맷돌 보셨어요? 못 보셨죠? 맷돌 있죠, 맷돌. 맷돌을 세워놓은 건데 그 세워놓은 돌의 크기가 두께도 상당히 두껍고 키는 저만큼 크더라고요. 저보다 더 큰 것 같아요, 보니까. 그거를 나무에 걸어가지고 기둥에 매가지고 나무에 걸어가지고 소의 등에다 걸어가지고 소가 빙빙 돌면서 끌고 다니는 게 연자 맷돌이에요. 제가 한번 연자 맷돌 옆에 서봤어요. 저보다 커요. 아, 이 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 연자 맷돌 여러분들 메고서 아, 바다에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 상상이 안 되죠. 영원히 못 돌아올 거예요. <laughs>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잘해야 되는 일들이 믿음의 말을 해야지 계산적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왜? 그래야 하나님의 감동을 감동으로 내지, 안 그러면 예수님의 책망을 들을 수 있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막 속이 상할 때가 있어요. 막 두려울 때가 있어요. 세상만 보기 때문이죠. 세상만. 어, 전에 그 동물의 세계나 이런 데에 그 미국에 있는 식물원 이런 데서 독수리를 어, 촬영해 가지고 올려놓은 그런 영상들이 있어요. 근데 막 새가 그 독수리가 알 낳고서 품어서 부화되고 막 해서 이제 솜털이 막 그냥 웅성웅성 솜뭉친지 독수리 새끼인지 몰라도 이건 그렇게 돼 있는 새끼들이 막 있을 때 먹이 갖다 주고 그런 거 보고는 참 대단하다. 예수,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민족을 독수리가 정말 그 새끼를 보호한 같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표현을 하죠. 자, 근데 그 독수리가 막 날르고 암수 교대로 그냥 어미들이 보호하고 있고 품어주기도 하고 먹이 갖다 주고 막 이러는 과정인데, 오늘 촬영, 촬영을 하는데 이 새끼들 막 오르고라고 바람 부는데 위태위태하게 있는 모습을 촬영을 해요. 근데 독수리는 없어요. 어디 가든지 어미들은 없어요. 그래서 저거 떨어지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위태한 걸 촬영을 했어요. 그런데 카메라를 딱 돌려가지고, 이 비디오 카메라를 보고 찍는데 카메라를 딱 돌려가지고 하니까 지근거리에 독수리 어미들이 딱 앉아서 새끼들의 동태를 살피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예요. 카메라 앵글 안에 안 보였다고 어미가 없는 건 아니더라고요.
옆에 있었더라고요. 근데 보는 마음은, 야, 저 새끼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 저래다가 어, 다치면 어떻게 하지? 뱀이나 뭐가 다른 그 맹수리가 와가지고 덮치면 어떻게 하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카메라 앵글을 돌려버리니까 어, 그 지근거리에서 딱 보호하는 어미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우리도 우리가 보는 게 전부 다로 알아요. 내 눈에 안 보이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 눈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 없다고도 해요. 근데 우리 하나님 계신다고 믿고요. 마음에 영접하고 살아요. 근데 살다가 보면요, 염려 근심하는 일만 딱, 두려움의 일들만 딱 눈에 보이면요, 그 다음에 안 보여요. 하나님 나한테 안 계신 것 같고 두려움 일들만 내 마음을 주눅들게 만들어요. 그러나 꼭 기억하세요. 내 눈에 앵글 안에 하나님이 안 보이신 것 같아도 하나님이 내 옆에 계셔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요. 지켜보고 계셔요. 관심 있게. 근데 내가 그걸 인식하지 못할 따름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 이 여인은 그대로 그 마음이 실망했다, 뭐했다 이런 것은 보이진 않죠. 어, 예수님께서 복음이 전화되, 전파되는 것은 여인의 일들도 그대로 행한 일도 전파해서 그를 기억하게 하라 말씀하시죠. 결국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 달리는 고난의 현장에도 부활의 현장에도 있었던 여인으로 우리는 알고 있죠. 근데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예요? 믿음이 변치 않았다는 거죠. 믿음이 어디? 그러니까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세상의 소리에 너무 민감해서 선택을 하다 보면 잘못된 하나님 원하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내 모든 모습 하나님께서 감동하고 받으신다는 걸 생각하고 우리가 기억하고 신앙생활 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역사를 이룰 귀한 생명과 복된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는 거죠. 여러분도 꼭 기억하세요. 제가 어느 그림이었을 거예요. 아마 그림인데 재미난 그림이에요. 그 개구리가요, 딱 거기 이제 메뚜기 같은 곤충을 노려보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혀를 착 해서 잡아먹으려고. 근데 그 뒤에는요, 뱀이 쫙 노려보고 있어요. 뭘 잡아먹으려고 해요? 아, 개구리를 잡아먹으려고. 근데 그 뒤에는 뭐가 있는가? 독수리, 맹수리가 딱 째려보고 있어요. 뭘, 뭐 때문에요? 네, 뱀 잡아먹으려고. 우리 우리 뒤를 잘 몰라요. 앞에 것만 생각해요. 그래서 마치 깨구리처럼요, 뒤에 뱀이 있는지도 모르고 곤충에 집중돼 있어요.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그거 노리다가 사망의 길로 갈 수 있죠. 그래서 우리 꼭 세상 속에서 되어지는 계산을 통해서 보여지는 욕심이 예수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것이 제자들이에요. 우리도 세상에 너무 포인트를 잡고 있다가 나를 시험에 들고 삼키려고 하는 사단의 음흉한 꾀를 내가 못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늘 집중하고요. 내 우리의 심정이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까, 나의 헌신과 기도와 그리고 또 신앙을 통해 주님이 감동하시도록 드리는데 관점을 갖고 우리가 살아야 아, 정말 복 있는 선택을 하죠. 세상의 소리에 많이 관점을 가지고 계산이 있는 소리에 관점을 갖고 하다 보면은 우리 스스로는 복 있는 선택을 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 속에 칭찬이죠. 십삼 절 다시 한번 우리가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아멘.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복음이 전파되는 일들 속에 이 여인의 사례가 복음이 전파되는데 중요한 관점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복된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는 오늘 이 여인의 관점을 가져야 돼요. 너무 계산된 소리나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께서 감동받으실 정도의 내 모습이 주님 앞에 보여지도록 주님을 바라보고 사시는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보시는 선택의 생명과 복된 선택의 분별력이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눈이 떠지는, 여러분들 앵글 속에 주님이 눈의 앵글 속에 하나님이 함께 계심이 보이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